안녕, 내 이름은 레건. 근데, 어? 저 사람, 저 사람은 누구지? 좋은 승부겠구만. 어, 잠깐만. 사, 어, 왜 이렇게 강해? 응. 그놈이 설마 아론이라는. 네 힘으로 저 친구를 못 이겨. 안타? 오, 잠깐만 살려줘. 아론. 어, 역시.
내가 돌아왔다.
빠른 태클. 도와주세요, 병. 내 살려. 살려줘, 살려줘. 빠른 태클. 저. 안돼, 아론, 제발. 저 현사 속의 범 잡아야 돼. 빠른 태클. 나를 잡아야 돼. 오케이! 어, 실싸움은 아니었어. 실싸움은 아니었어. 따라와? 설마 저 해병이 나 도와주는 건가? 그래, 따라와보자. 고릴라 왕이라는 자를 잡아야 돼. 이 섬의 보스라고도 했었지. 여기. 고릴라. 그래, 이거야. 저, 저기 고릴라 왕? 해. 내, 내 새로운 능력. 땅 강타! 빠른 태클! 도와주세요. 이 때리고. 오, 역시 거의 아론급이야. 땅 강타! 빠른 태클!
휴. 이제 다음 섬으로 가야 되겠어. 아, 맞다. 요즘 복이라는 자가 좀 현상금이 높다고 하는데 복이를 잡아야 되겠어. 태요. 어. 그래, 나도 이 순간을 위해 이 악마의 열매를 먹어야 돼. 으아! 그래, 내게 새로운 힘이 생겼어. 저기 안 죽어?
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. 개미는 언제나 열심히 일을 하네.
그럼 내 몸은 계속 되는 거야.